여러분은 <clears throat> 매일의 삶 가운데 부활의 감격과 의미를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하심에 감사가 넘치고 그 예수님을 예배하면서 살 수 있다는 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이 사실에 감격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모두 매일의 삶에서 오는 무료함과 고단함으로 인한 불행한 사람이 아니라 매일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또한 매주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할 수 있음에 행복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부활을 굳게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성을 부인하는 성도는 거의 없어요. 하지만 그것이 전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은 대부분 믿지만 정작 이 부활이 우리의 삶과 구원에 어떤 의미와 역할이 있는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중요성, 예수님의 십자가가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대속적인 죽음이고 우리의 죄가 용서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게 되는 유일무이한 근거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기독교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십자가를 노래하죠. 또 거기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합니다. 하지만 부활은 다릅니다. 나의 구원을 위해서 반드시 부활이 있어야 했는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십자가의 의미는 분명한데 도대체 부활의 의미는 무엇이냐고 묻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부활에 대한 성도들의 느낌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구원의 그림을 완성하셨는데 그 위에 부활이라고 하는 덧칠을 해놓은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느끼는 부활은 없어서는 안 될 핵심적인 장면이라기보다는 십자가에서 이미 절정을 찍고 완성된 드라마를 매듭짓는 정도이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복음 속에서 차지한 이 부활의 애매한 자리는 부활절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도 자주 드러납니다. 어릴 적부터 성탄절은 어떠한가요? 우리가 성탄절 하면 온 교회 축제죠. 온 교회와 특별히 교회 학교 어린아이들의 1년 중에 가장 큰 행사이자 축제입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고난을 모든 성도들이 기억하며 묵상하는 아주 의미 깊은 절기입니다. 근데 부활절은 어떠한가요? 부활절은 좀 어딘지 모르게 사순절의 시작부터 이 고난주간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그 잘 지나온 날들의 일종의 하나의 그 최종 목적지 정도로 그렇게 지키고 지나가는 약간 그런 느낌의 절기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부활은요, 십자가만큼이나, 아니 사실은 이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보다 더 중요한 복음이 바로 부활의 복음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사라지지 않고 있다면 그 이유는 복음의 핵심인 부활의 신앙을 소유하고 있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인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되지 못한 인생을 살고 있다면, 아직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살고 있다면, 매일의 삶 속에서 도대체 행복을 찾을 수가 없다고 한다면, 하루가 무미건조하고 모든 것이 다 재미없고 허무하며 권태롭다면, 그래서 마음의 감사나 평안을 찾아볼 수가 없어 짜증과 불안과 불평이 일상이 되고 있다면, 그것은 십자가와 부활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복하지 않다면 그것은 아마도 지금 여기에서 행복을 찾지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행복을 말할 수 없을 만큼 내 인생이 너무나 기구하고 오늘을 살아가기가 아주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 수도 있지만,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행복의 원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지금 여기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이들에게는요, 언제나 행복을 찾을 줄 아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대부분의 어린이들은요, 그들을 원망하지 않아요. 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뉴스도에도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온전치 못한 부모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모들 밑에 자라는 어린이들도 물어보면 대부분은 부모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위할 줄 아는 것이 아이들의 그런 따뜻한 마음이에요. 재앙 중에도 웃으며 희망을 노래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아이들은요, 나중에 피곤해서 쓰러질지언정 열정적으로 뛰어놀 줄 압니다. 눈이 와도 뭐 그냥 막 뒹굴고 아무리 뭐 영하 뭐 20도로 떨어져도 애들은 모르고 밖에서 막 신나게 놉니다. 열정이 있어요, 열정.
스치는 바람에도 웃을 줄 알고 길을 걷다가 눈에 띄는 개미 한 마리에도 아주 재밌어 합니다. 어른들의 마음과는 달리 아이들은요, 미세먼지가 많아서 마스크를 쓰고도 막 신나하고요. 비가 와서 우산을 들고 비옷을 입어야 해도 아주 좋아합니다. 어느 강연가는 동심을 잃는 순간 늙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무와도 이야기할 줄 알고 강아지와도 대화할 줄 알아야 늙지 않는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린이와 같은 그런 마음이 사라지면서 삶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경이감, 즉 놀랍고도 신기한 감정들이 사라지면서 그와 같이 행복감도 하나씩 사라져 가더라는 것이에요. 어릴 적에는요, 신기하고 재밌었던 일들이 어른이 되면서 더 이상 흥미롭지 않아요. 모든 것이 어제와 다르지 않은 것들로 지루하고 권태롭습니다. 새로운 것이 없고 하나같이 예상할 수 있는 뻔한 사건들의 반복입니다. 이와 같은 권태로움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없게 합니다. 성경 말씀이 언젠가부터는 다 아는 뻔한 이야기예요. 예, 특별히 우리가 오늘 또 창세기를 나눌 텐데 너무나 뻔한 이야기가 다 알아요. 별로 감동이 없습니다. 기도도 찬양도 언젠가부터 무미건조합니다. 그렇게 예배가 권태로워져요. 하지만 솔직히 생각해보면 성경이 뻔해졌다는 것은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거지 성경은 절대로 뻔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뻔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과 실제로 내가 성경을 잘 아는 것은 별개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도가 뻔해지고 찬양이 뻔해진다는 것이 우리가 기도와 찬양을 잘하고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성경이 가르치는 이 복음의 핵심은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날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수백, 수천, 아니 수만 번도 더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역시도 뻔한 이야기처럼 들려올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은 아들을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의 복음도 너무 많이 듣고 들어서 닳고 달아 별로 감흥이 없는 신화 정도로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예배에 있어서 무엇보다 성경 말씀에 대한 이 뻔하다는 느낌에서부터 시작되는 모든 지루함과 권태로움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단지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성도에게 있어서 진정한 행복은 돈과 건강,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났을 때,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을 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도의 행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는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는 말인가요? 네. 이에 대해 저는요, 명확하게 그렇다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각자의 믿음의 상태는 우리가 서로 가늠할 수 있어요. 아, 저 사람 좀 믿음이 없는 것 같은데 가늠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 사람 믿음이 없어라고 누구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스스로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았다고 믿지만 사실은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이 있고, 반대로는 스스로 구원을 받지 못했다고 믿지만 사실은 구원을 받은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믿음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린 자주 분별해야 하는 거예요. 나의 믿음이 안전한지, 정말 내 믿음이 참으로 구원을 받을 믿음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자꾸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스스로를. 그다음에 구원을 받는 믿음이 무엇인가요? 구원받는 믿음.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는 믿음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다 아는 내용이에요. 뭐냐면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거. 그죠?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그쵸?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살릴 수 있음을 믿는 사람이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 나는 뭐 열심히 뭐 살았어, 나는 뭐 성경을 많이 읽었어, 그런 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 부활 예수님을 참으로 믿는 사람, 정말 마음으로 믿고 또 그 마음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의 사람이다. 근데 십자가 부활 예수님을 만났고요, 구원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변화가 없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성도로서 뭔가 정말 의로운 영향력을 미쳐야 되는데 내 삶이 그렇지도 못해요. 아직도 여러 가지 죄를 반복하고 있어요. 마음에는 아직도 상처, 원망, 미움과 염려와 두려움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다면 그 원인이 무엇일까? 아마도 그것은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신앙적으로 권태기에 놓여 있기 때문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더 이상 우리의 말씀과 기도 등의 <clears throat> 예배와 경건의 생활을 통해서 어떤 놀라움이나 감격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삶의 그 어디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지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매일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면요, 여러분 지루할까요? 안 지루할까요? 내가 매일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말씀을 통해, 뭐 기도를 통해든 또 뭐 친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해요. 매일마다. 그럼 지루해요? 안 지루해요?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일상 속에 내가 매일마다 그리스도가 경험된다면 우린 절대로 권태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항상 느끼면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요, 결코 불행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내가 10년 전에, 20년 전에 주님을 만났어. 필요 없어요. 지금 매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야 하고 우리의 기도 생활과 일하며 생활하는 모든 일상에서 예수님과 동행이 경험되어야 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내가 만나지 못했다거나 이전에 만난 예수님을 더 이상 만나려 하지 않고 자꾸 행복을 세상의 돈과 명예와 인정으로부터 찾으려 한다면 우리는요, 반드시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무엇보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행복한 인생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 진정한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육신의 문제 때문에 잠시 실망할 수 있어도 그것이 그의 내면의 만족과 행복을 제한하거나 빼앗아 가지는 못합니다. 그의 인생은 이제 나를 주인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것이고, 이제 나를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와 주의 몸 된 교회를 위해서 사는 것이기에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그 어떤 것 때문에 이제는 불행하지가 않더라는 거죠. 행복한 인생을 이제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사복음서는 각각 조금씩 다르게 기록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공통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그리는 것은 바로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가지는 경이로움입니다. 충격이에요. 신선함이고 놀라움입니다. 구약 성경에 곳곳에 예언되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도요, 자신이 부활하실 것을 세 번에 걸쳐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막상 부활 일어날 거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누구도 기대하거나 누구도 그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 가운데 요한은 일요일 이른 아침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도착하는 장면에서부터 이 부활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목격한 상황을 완전히 오해했어요. 무덤이 빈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무덤이 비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진 거죠? 여러분 같으면 무덤에 계신 예수님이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산 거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근데 마리아는 전혀 그런 생각을 할 수 없었어요. 어쩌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 결론이 뭐예요? 아, 누가 훔쳐갔구나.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도적질해 갔구나. 이 무덤이 도굴당했구나. 뭐 이런 생각을, 그런 결론을 마리아는 내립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치려고 당연히 그곳에는 이제 로마 군병들 지키고 있었는데 그 로마 군병들과 싸워서 그들을 물리치고 그 어마어마하게 큰 거의 1톤 이상이 되는 돌을 굴려내고 예수님을 구출해 나가는 그 어마어마한 모험을 감행했으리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상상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사실보다는 그녀에게 더 신빙성 있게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받은 그녀는 그 상황을 믿음으로 영적으로 바라볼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둑이 든 게 아니라면 이 무덤이 비었을 리가 없어 라고 그녀는 결론을 내렸던 거죠. 마리아는 슬프고 놀라운 사실을 알리고자 베드로와 아마도 요한으로 보이는 다른 제자에게로 달려갑니다. 이 두 사람은요, 즉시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무덤이 정말 비었다는 것을 확인하고서 마리아와는 조금 다른 결론을 내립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이런 결론을 내린 과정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머리에 감았던 수건이 그분의 몸을 감싸고 있던 천들과 따로 놓여 있었어요. 그들의 표현대로라면 따로 가지런히 개어져 있었습니다. 이에 도굴은 말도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도적들이 아무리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수건과 그 옷을 말끔히 정리해 놓았을 리는 없다는 거예요. 이에 요한과 베드로는 예수님이 혹시 부활하신 게 아닐까라는 아마도 그런 생각을 하고 무덤을 떠나갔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요, 여전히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맞았다는 그런 생각에 충격에 헤어나지 못했어요. 막 울면서 막 그 무덤 앞에 그렇게 엎드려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무덤 안에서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발견했어요. 천사들은 마리아에게 왜 우느냐라고 물었고요. 마리아는요, 사람들이 주님 어디에 두었는지 알지 못해 제가 울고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돌아섰는데 얼핏 한 남자가 보였어요.
그 천사와 같은 질문을 하였고, 그래서 같은 질문에 대한 또 같은 대답을 합니다. 당신이 아시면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래서 그가 마리아야 하고 자신을 부르는 거였어요. 눈을 들어 본 순간 마리아는요, 눈물을 글썽입니다. 그리고 라보니라고 했습니다. 라보니라는 말은 사랑하는 선생님과 같은 의미로 존경심을 담은, 또 매우 아주 사랑을 담은, 친밀감을 담은 그런 단어입니다. 마리아는요, 너무 반가웠어요. 너무 놀랍고 한편으로 두려운데 그 두려움이라는 게 그런 어떤 끔찍한 두려움이 아니라 놀라운 두려움, 그런 이상한 마음이 휩싸여서 너무 너무 좋고 너무 감격적이라서 예수님을 붙들려고 했어요. 예. 그러자 예수님은 그녀가 자신을 붙들지 못하게 만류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에 의하면 다른 여자들이 예수님은 자신의 발을 이렇게 붙잡았을 때 그때는 말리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그녀들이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었고요. 또 우리가 잘 아는 그 도마의 그 사건이 있죠. 도마의 경우는 오히려 예수님 자신의 몸을 만져보라고, 만져보고 너가 부활을 믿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만지지 못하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가 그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을 좀 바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과 그 부활 이전의 그 관계, 그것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육체적인 어떤 인간적인 관계가 아니라 영적인 관계를 맺으시기 위한, 예수님이 장차 승천하시면 성령 안에서 영적인 사귐의 관계로 나아가야 함을 그녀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제는 만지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의 최초의 증인이 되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하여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후 막달라 마리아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지만 다시 죄악된 모습으로 갔을까요? 다시 실패와 절망과 두려움의 삶으로 돌아갔을까요? 아니면 예수님 안에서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행복한 인생을 살았을까요? 예수님을 참으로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 이전의 죄악된 삶으로 돌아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부활 예수님을 만난 그 감격을 아마도 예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간직하면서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하겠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의 예배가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나아오지 아니하고 모든 죄와 허물과 부정함과 연약함으로부터 벗어나 회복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내 인생에 지독하게도 끊어지지 않는 죄와 허물과 부정함과 연약함은 십자가와 부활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경험이 없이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린 예배를 통해서요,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십자가와 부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세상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세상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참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서 평강을 누리고 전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2022년 국민일보에는 춘천 한마음교회 성도들의 간증 스토리들이 연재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성도의 간증에는 매일같이 짜증과 원망으로 부모와 남편과 아이들과 동료들에게 대했던 자기가 어느 날 친구를 통해 들은 충고와 교사용 지도서를 통하여 주님이 분명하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날에 경험한 부활의 감격으로 비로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게 되었고 이후 그 감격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 부활의 증인이 되면서부터 행복한 가정생활과 함께 부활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한 인생으로 변화되었다는 고백을 그녀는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감격과 기쁨을 주체할 수 없습니다. 복음의 사명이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네 입술을 열어 이 기쁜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땅과 영원한 나라가 선명해지니 내 인생, 내 자녀, 내 돈이 누구의 것인지 정확히 보입니다. 어둠인 이 땅에서 내가 달려야 할 새길 앞에는 오직 영혼을 살리는 사명만 있습니다. 내 인생이 2% 부족하다는 생각을 200% 넘치게 채워주신 하나님, 불평과 짜증이 일상이 되어 엄동설한 같던 가슴을 따뜻한 벽난로 같은 사랑으로 덮어주신 주님과 동행하는 나날은 천국입니다. 이제 꼭 잡은 주님의 손을 놓치지 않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때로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도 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느끼기도 하지만 내 삶의 현장은 언제나 고역이고 지루하고 짜증만 가득한 일상의 반복이십니까? 하루하루 지긋지긋하게 수많은 인간관계 안에서의 갈등과 여전히 나아지지 않는 환경들로 인하여 마음의 분노와 원망만 쌓여 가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안에 무엇보다 이 부활의 경이감을 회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우리도 그분의 제자들처럼 예수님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또한 어느 한 성도와 같이 동일하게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또 우리의 학교와 일터에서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경이감을 매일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전혀 지루하지 않고 하나도 짜증스럽지 않은 날마다 감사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경이감 가운데 부활의 감격을 일상에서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린이 찬양에 보시면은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이런 찬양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어린이들만 아니라 어른들도 우리 모두가 예배를 통해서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예수님 안에 그분과 동행하면서 그분이 약속하신 참 평안과 행복을 막달라 마리아처럼 또 제자들처럼 사도 바울처럼 누리고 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잃어버린 평안, 잃어버린 기쁨, 잃어버린 행복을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영원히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안에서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왜 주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죄의 문제들, 또 두려움과 절망, 슬픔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주 예수 안에서 치유하여 주시고 이제 변화된 자로 부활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는 자로 그렇게 그 행복을 누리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